임금체불 잔혹사, 월급까지 도둑 맞았다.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 지표를 보시죠. 와, 지금 임금체불이 장난이 아닙니다. 월급을 안 준다는 이야기잖아요. 2023년을 보면요, 임금체불액이 1조 7,845억 원입니다. 1년 사이 2022년 대비해보면 32.5%가 늘었습니다. 1조 3,472억 원이 4,373억 원이 늘어서 1조 7,845억 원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심각하죠? 진짜 임금체불이 이렇게까지 일어난다는 건 충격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제는 2024년이에요. 지금 2024년 3월까지 말입니다. 5,718억 원이 임금체불로 나타났거든요. 이거 작년 대비해 보면요. 작년에는 4,075억 원이었습니다. 거기에 대비해 보면 40.3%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말입니다. 예, 2조가 넘는다는 뜻이에요. 올해만. 와, 여러분, 작년에도 전년 대비해서 임금 체불이 32.5%가 늘었는데, 예, 올해도 말입니다. 작년 대비해서 40.3%가 는다는 것. 저는 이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현장 경제가 완전히 무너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장사가 안 돼서 폐업을 많이 한다, 줄폐업한다, 무더기 폐업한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여러분, 이제는 중소기업에서는 완전히 일반화가 됐다는 뜻이에요. 예, 2019년에 1조 7217억 원이 말입니다. 점점 점점 줄고 줄어서, 예, 2022년에는 1조 3472억 원까지 줄었는데 지금 2023년에는 1조 7845억 원으로 늘어났다는 거고요. 예, 2024년에는 전년 대비해서 40.3%가 늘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경기가 완전히 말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말 쓰겠습니다. 개박살났다는 뜻이에요. 경기가. 현장 경제가 완전히 박살났다는 뜻입니다. 그동안은 말입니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 박살이 났다면 결국은 소기업, 중기업, 중견기업까지도 지금 박살이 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일이 지금 벌어졌다는 이야기예요. 회사들이 많이 망하니까 그렇거든요. 회사들이 진짜 많이 망합니다. 예, 실제로 보십시오, 여러분. 작년에만요, 법인 파산 신청 건수가 1651건, 57건입니다. 역대 최고예요. 2013년 통계 집계 이후로 사상 최대니까 역대 최고고요. 전년 대비해 보면 65%가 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1월에서 2월 올해 말입니다. 법인 파산은 전년 대비해서 40.5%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년에는 205개였는데요. 올해는 288개. 결국은요, 기업들이 줄줄이 망하면서 임금 체불도 굉장히 많이 생긴다는 뜻이잖아요. 와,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얼마나 지금 시장이 어려운지 저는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경제가 참 나쁘다, 바닥 경제가 지금 최악이다, 윤석열 정부가 총선에서 참패한 가장 핵심적인 원인도 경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현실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최악이에요. 특히 말입니다. 건설사들 지금 너무너무 많이 망해요. 예, 당장 말입니다. 3월 달에만 하더라도 종합건설사들 104곳이 망했습니다. 104곳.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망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게다가 폐업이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난다는 것은 여러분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굉장히 나빠진다는 거예요. 결국 건설사들이 줄줄이 폐업하면서 또 중소기업이 무더기 폐업하면서 결국 임금 체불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최악의 상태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들 지금 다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말입니다. 윤석열 정부 초기에 진짜 빠르게 최저임금하고요, 주 52시간제 개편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게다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거 너무 징벌적이다, 완화해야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핵심 경제개혁 과제는 손도 대지 못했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앞으로 폐업은 더 심각해질 거고요. 중국의 저가 파산 공세는 시장을 더 흔들어 놓을 겁니다. 그것이 말입니다. 기업들을 더 빨리 망하게 할 거고요. 그렇게 망하면 우리는요, 그만큼 말입니다. 최악의 상태를 경험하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정부가 규제 개혁을 통해서 기업에 힘을 실어주는 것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거 물 건너갔잖아요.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요. 다른 방법을. 최악의 방법일지는 모르지만요. 예, 저는 돈을 좀 푸는 것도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소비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지금 제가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야기하면서요. 경제를 키우기 위한 방법들 다양하게 만들어내고 쏟아냈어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 특히 윤석열 대통령은 뭐 총리도 경제와 관련된 사람, 비서실장도 경제와 관련된 사람, 경제 전문가들을 내세웠지만 결국 경제는 풀어지고 말았다. 저는 그렇게 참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최악이라는 뜻입니다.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각자 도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분에게 누차 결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각자 도생 외에 도대체 어떤 방법이 더 있을까 저는 진짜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마 각자 도생 외에 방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요, 정부를 믿고 있기에는요, 정부가 힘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안타깝다는 생각을 너무나 많이 합니다. 총선 후에 보자. 저는 그 말 자체가, 저는 모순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노력 안 하는데 어떻게 국민들이 총선에 지원을 해주겠냐, 그 말씀을 드렸던 게 결국은 현실이 됐잖아요. 저는 그것이 말입니다. 결국 경제 전체로 저는 최악의 상태가 점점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예, 지금대로라면요. 저는 윤석열 정부가 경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그 부분에 집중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예, 그 정도로 경제가 나빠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난 2년간 그래왔듯이 앞으로 4년간도 계속 똑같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각자 도생 외에 방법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잖아요. 믿어야 될 정부가 지금 힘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야당을 믿어야 되는데 야당이라도 말입니다. 이게 국민을 위한 야당, 예, 국민에 의한 야당, 예, 그런 야당이라면 모르겠으나 야당은요, 지금 또 입법 폭주를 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결국은요, 자기들 권력을 쟁취하는 일에만 심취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민들만 참 안타깝게 생겼다. 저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렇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저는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행정부가 심기일전 협치를 통해서 말입니다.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드는 것, 그것은 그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들이 그 사명을 잘 완수해 내기를 저는 빌어봅니다.